현대건설과 페퍼저축은행의 팀 간 3차전 경기 여러분과 지금부터 함께하겠습니다. 1번짜리 세터 김다인, 2번 윙스파이커 황민경, 3번 미들블로커 양효진, 4번 아포지 스파이커 야스민, 5번 윙스파이커 고예림, 6번 미들블로커 이다현, 리베로는 김연견 선수입니다. 1번짜리 미들블로커 최가은, 2번 세터 이현, 3번 윙스파이커 박경현, 4번 미들블로커 하혜진, 5번 아포지 스파이커 엘리자벳, 6번 윙스파이커 이한비와 문슬기 리베로입니다. 세 번째 만남 1세트로 갑니다. 이한비 깎아서 올려줍니다. 뒤로 연결. 라이트 백 어택 연타. 볼 밑에서 김연견 오른쪽 뿌렸어요. 오픈 스파이크. 라인 안쪽 야스민 부문 공동 4위. 왼쪽으로 엮어서 퀵 오픈 터치아웃 박경현.
자, 최근에 이 박경현 선수가
이현 두 명의 블로커 높이가 높습니다. 양효진.
어차피 좀 보여지는
김다인 엮어서 시간차 블로킹 페퍼저축은행 톱 랭킹 5위의 야스민 서브 부문 1위. 다이렉트 킬 0.5점 0.5점.
<laughs>
중간에 커트 엘리자벳. 다시 퀵 오픈 박경현 야무진 스윙을 보여줍니다. 지금 퀵 오픈 볼은
나가 있는 그 상황에서 17득점을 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깎아서 올려준 볼 서브 득점 이다현 오버핸드로 잡습니다.
아하.
김다인 퀵 오픈 터치아웃 황민경.
자, 지금은 레프트 쪽으로 연결이 잘 됐습니다.
역시 5번 자리에 박은서를 공략합니다. 중앙 후위 공격 백태 맞고 출렁거리고 있습니다. 오른쪽에서 후위 야스민 터치아웃. 지금 이다현 선수의 서브 상황에서 예, 서브 길게 들어갑니다. 다이렉트 킬 연속 득점 멈추지 않는 현대건설. 이현 달려듭니다. 박은서.
자, 잘 찾아 들어왔죠.
예, 5번 자리 짧게 김다인 A 속공 이다현 라인 안쪽.
그러니까 속공이 기본적으로
1번 자리 강력했어요. 백 어택 강한 스윙의 야스민.
자, 엘리자벳 선수의 서브도
정지윤의 서브 백태 맞고 넘어갑니다. 이현 최가은 언더핸드 연결. 점토스 오른쪽 후위 공격 1세트를 끝내는 야스민.
자, 연결도 깔끔하게 되면서 마지막 좀 무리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2세트로 갑니다. 이현의 서브 김다인 A 속공 양효진.
자, 지금도 김다인 세터가 굉장히 좀
조금 더 침착함을 얘기하고 있던 김형실 감독이었습니다. 라인 안쪽에 들어옵니다.
안쪽이에요.
박경현 서브에이스. 1번 자리 박경현, 이현 뒤로 박은서 뚫었습니다. 확실히 박은서 선수가 높이는 낮은데 팬케이크 성공. 오른쪽으로 줍니다. 외발 스파이크 터치아웃 최가은 연속 득점. 찬스볼 페퍼저축은행 라이트 백 어택 박은서 터치아웃.
이야.
박은서 선수가
<laughs>
짧은 서브. 오! 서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서브 득점 고예림. 점토스 뒤에서 떨어집니다. 득점 성공 양효진.
자, 디그 이후에
6번 자리 이한비, 이현 왼쪽 많이 붙었어요. 이 볼을 바로 처리하는 야스민. 5번 자리 짧게 이현 왼쪽으로 줍니다. 오픈 스파이크 터치아웃 박경현.
자, 박경현 선수가 때릴 때
지민경 왼쪽으로 이한비의 강타 블로킹.
자, 워낙
하혜진의 서브 짧게 꽂힙니다. 서브 에이스 하혜진.
서브 득점.
동점의 기회 선택은 백토스로 박은서 블로킹.
아하.
동점을 허락하지 않는 현대건설. 야스민 6번 자리 길었습니다. 두 손 푸시 이다현. 박은서의 연결 이현 꽂힙니다. 최가은
자, 가운데서의 최가은 선수의
선택은 황민경 라인 안쪽.
자, 처리를 해주네요.
예, 23대 19. 이현 엮어서 타임 어택 라인 벗어납니다. 공격 범실. 점수는 20대 23. 5번 자리 황민경 속공으로 갑니다. 2세트를 따내는 현대건설. 1세트는 25대 15, 2세트는 25대 20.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경기는 3세트로 갑니다. 이현 라이트 백 어택 박은서 아웃됐나요? 공격 범실. 이현 왼쪽 퀵 오픈 박경현 직선으로 뺍니다.
사이 보고 잘 때려냈고요.
예, 빠른 연결이 됐어요. 오우, 지금 야스민의 세트였거든요.
<laughs>
4대5 점수는 한 점 차가 됐습니다. 이나연의 연결 어렵게 넘어가지 않습니다. 5대5 동점.
자,
이한비가 뿌립니다. 손에 맞고 달려가는 이나연. 이 볼을, 와, 이 볼을 안테나 바깥으로 넘어가네요.
바깥으로 넘어갔다는 판정이죠.
예, 예.
포지션이 센터로 계속 시작을 하면서 여태까지 하고 있습니다.
라인 안쪽 야스민의 서브에이스. 서브에이스와 함께 역전에 성공한 현대건설. 힘있게 다시 라인 안쪽 야스민. 문슬기 몸을 던집니다. 왼쪽에서 오픈 스파이크 터치아웃 이한비.
아하. 자, 역시나 이 좋은 디그 이후에 이 득점이
5번 자리 측면을 깊숙하게 찔러봅니다. 양효진 누워서 때리지만 득점.
뭐랄까요.
디그 성공 김세인. 오픈 강타 터치아웃 박은서.
어허. 야, 야무지게 때리네요.
예, 하혜진의 연결 왼쪽 박은서 투스텝 강타 블로킹 잡습니다.
자, 안쪽이에요.
정확하게 사이드라인 위에 얹힙니다. 정지훈이 받고요. 이나연 A 성공 양효진.
자, 네. 자, 오늘 전체적으로
어택 커버 됐고 최가은 오른쪽으로 오픈 강타 터치아웃 박은서.
아하, 네. 자, 깨끗하게 2단 연결이 잘 됐습니다.
네, 물러서면서 받습니다. 김다인 퀵 오픈 깨끗합니다. 황연주 서브 길게 들어갑니다.
네. 자, 두 명을
김다인 백시로 황연주 블로킹 박경현.
잡았나요? 박경현 선수.
김다인, 정지은의 강타!
아, 네.
이현 백에이로 갑니다. 오, 라인 아웃 되네요. 이제는 현대건설의 매치 포인트. 이현의 서브. 정지은의 리시브 약간 흔들렸고요. 뒤에서 양효진 라인 아웃 됐습니다.
자,
공격 범실.
양효진 선수는 정확하게 안쪽으로 떨어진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요.
네.
현대건설팀에서 인, 아웃에 대한 비디오 판독을 요청하였습니다.
V캠 떨어진 지점은 바로 여기. 이때 볼의 둘레로 인해서 사이드라인 안쪽 선이 가려졌는지.
인으로 판독되었습니다.
결국 오늘 경기 세트스코어 3대0 승리를 따내는 현대건설.